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입니다 지금 밀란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세계에서 가장 큰 커피 박람회. 오늘 이제 호스트를 다녀왔거든요. 말코닉에서 새롭게 출시한 EK43의 후속 모델인 EK 옴니아를 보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좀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어요. 마이코닉 43 정도의 높이인데 그것보다 오히려 좀더 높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코퍼는 기본으로 좀 작은 호퍼가 달려있고 전체적인 좀 디자인 느낌은 좀더 모던해졌다? 노커는 이전의 EK43이나 EK43S보다 약간 좀더 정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약간 특유의 탕탕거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소리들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까 좀 특이한 점은 이제 노커가 약간 소리가 어, 좀그 어, 기전에 막 탕탕거리는 느낌이 없고, 좀 소리가 최소화되는 듯한 느낌이고요. 이드 사이즈 고정하는 게 이제 마이크론 단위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겠는데. 이게 제가. 근데 결과물이 아니라, 버와 버, 버 사이에, 사이의 간격인 거지? 그치. 이게 아, 약간 같은데. 전원으로 들어오는데, 이거는 완전 전원인 것 같고, 아, 그래? 이거는 껐다가 켜는 전원인 것 같고, 이것좀 물어봐야겠네. 없어서. 이거 뺄 수도 있나 보네, 아예. 아, 이게, 이게, 이게 잠그는 건가 보다. 아, 이게, 아, 높이로 조절을 하는 거네. 어. 아, 아 그러게. 아, 높이가 조절이네. 이거는 포터필터를놓고할수 있는 거니까. 포터필터 걸치대를 아뺄 수도 있고, 지금 높이 조절도 할수 있고. 그러게. And you see also, e Ek43보다 가로세로 높이가 조금 더 높아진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전원 버튼은 기존의 전원 버튼보다 좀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빛도 나오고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그라인딩을 하는 챔버 밑에 밝게 비춰주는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아 so 포터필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를 제거하고 사용할 수도 있고 The, the cover you can take off by pushing it, and then you can take it off like that. And you can put on uh, a portfolio it holder. It's also with magnetic force. For example, you can position it on your. Uh, what, what, yeah. 그리고 후면에는 그 말코닉 로고 타입의 디자인이 아니라 말코닉 심볼 타입의 디자인, 그러니까 왕관이 그려져 있었고요. 그리고 분쇄도는 전면부에 있는 다이얼을 이렇게 돌리면 조정할 수 있는데. 마이코닉 280이나 265S처럼 옴니아도 수치 기반으로 보여줘요. 마이크로 사이즈는 0에서부터 800까지 있는데, 분쇄된 원두의 사이즈가 아니라 그 버와 버 사이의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Like sh 아아 분쇄도는 다이얼을 돌리면서 바꿀 수도 있고 터치 스크린을 클릭해서 약간 1 마이크론 단위로 분쇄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움직이네. 버는 이전과 똑같이 98mm 버고요. 이전과 동일하게 터키시 버를 선택해서 변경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되게 큰 변화 중에 하나가 현장에서 그라인더를 작동시켜 봤거든요. 굉장히 소음이 적었어요. 원래 그 전에 EK43은 전원 버튼을 딱트는 순간 약간 토크 돌아가는 소리가 탁 나고 진동이 느껴질 정도로 공회전이더라도 소리가 들릴 정도로 좀 소음이 있었는데 이번에 지금 EK옴니아는 그냥 틀었는데 되게 정숙한 느낌이 났어요. on the side we have a new on o f quiet it is it's so quiet no vibration it's so it's amazing because of this new motor engine you can feel it it is working 와 이거 소음이 진짜 적다. 아. 박람회가 되게 시끄러운 환경이라서 비교적 좀 작게 느껴지는지는 좀 모르겠지만 확실히 소음이 엄청 줄어든 느낌. 현장에서 들어봤을 때는 체감상 정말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좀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작았어요. 청소는 전면부를 이렇게 열어서 할수 있었는데 앞에 케이스를 제거하고 나사 몇 개만 풀면 은 열리더라고요 전면부가. see a lot a few more screws here uh -huh. and these are already loosened uh -huh. yeah. so when they are loosened or uh, not tightened anymore yeah. you can take it away and lift it to lift, flip it to the side so now you see the insides yeah we can take away the auger or we call it pre-breaker so now you have only one pre-breaker for all Uh, different methods. 그 전보다 되게 많이 간편해졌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청소도 확실히 그전 모델에 비해서 많이. 좀 간편해졌다. 또 하나 좀 재밌는 점은 원래 EK43이나 EK43S 호퍼 기본 호퍼는 굉장히 또 길잖아요. 그게 되게 작아졌어요. 호퍼 밑에 뭔가 풍차 같은 구조의 플래퍼가 달려 있는데, 근데 그게 약간 에스프레소 머신의 플로우 미터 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저가 원두를 가득 채워놓고 이제 17g만 도징하고 싶다. 17g만큼만 분쇄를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280GBW나 26S의 GBW의 어떤 그런 기능들을 EK옴니아에도 적용을 하려고 했다라고 좀볼수 있을. You This is also an accessory. Um, here inside you will find some brushes. Um, these brushes uh, will put the right amount of beans inside the grinding chamber, so it's like a pre-dosing system or pre-dosing unit. And if you put this on top, um, you can the library mode. Here inside the library mode, you can store your your kind of coffee bean inside the recipe and if you go to the right side you can uh, tell the grinder how much amount of ground coffee do you like of this kind of beans and then uh, it automatically controls the brushes inside by time 색깔은 흰색과 검정색을 고를 수 있다고 하고요. 가격은 3,000 유로 정도. 지금 오늘 기준 환율로 한 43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한국에 출시될 때는 뭐 이런저런 물류 비용이나 뭐 이런 거를 감안했을 때 450만 원에서 550만 원 정도 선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빨리 한국에 들어오면은 한번 좀 써보고 제대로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이 말코닉 옴니아 이외에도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신제품의 소식과 그리고 다양한 업그레이드 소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매저에서도 필로스라고 홈카페용 그라인더를 출시했거든요. 64mm 버에. 그것도 제가 현장에서 보고 또 설명을 듣고 왔고. 아아아아아아아아 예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그리고 단종됐던 프로바 UG 22 모델도 이제 새롭게 구매할 수 있도록 또 출시를 했고요. 라마르조코 스라다 새로운 모델도 볼수 있었고. 그리고 콤팩 그라인더에서도 가정용 그라인더가 출시됐고. 그라인 n 버튼 n g 누르면 제가 세팅해 놓은 원제도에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갖고 있는 원크의 양이 나오는 겁니요 기존에 있던 그라인더의 어떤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변경이 됐고요. 제가 이런 소식들은 호스트의 어떤 디테일한 내용과 함께 컨텐츠를 빠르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커피 관련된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